반갑습니다. 영어 성경 Good News Bible, Good News Bible입니다. Gospel of John, Gospel of John입니다. Chapter 4의 verse 41, 아니 51이네요. 이제 4장도 거의 끝나갑니다. 5개 절씩 하면 어느 세월에 다 하냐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벌써 4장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수요일마다 갈라디아서 아주 조금씩, 아주 조금씩 한두 절 정도 이렇게 공부를 해 나가는데요. 어느 세월에 다 하겠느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세월이 가니까 그것도 결국에는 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벌써 51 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또 보시겠습니다. On his way home. 이거 상당히 중요한 표현법입니다. His 있잖아요. 이 자리에 my를 쓰게 되면 내가 집에 가는 도중에, in his way home, 그 사람이 가는 도중에, 또 굳이 누구라는 말 안 할 때는요, 그냥 on the way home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집에 가는 도중에, 내가 집에 가는 도중에 on my way home, 그 다음에 on his way home, 그녀가 될 때는 on her way home이 되겠죠. 굳이 낸지 넌지 뭐 이거 굳이 말할 필요는 없을 때는 그냥 on the way home 하면 되겠죠. 어쨌든 집에 가다가 his servant들이, 발음할 때는 servant 이렇게 발음을 할까요? Servant, servant. 하인이 되겠습니다. 하인, 그렇죠. 하인이 되는데 하인들이 만났습니다. met는 meet의 과거. 그를 만났습니다. 그냥 만난 것이 아니고요. 뭘 가지고 만났습니까? 뉴스를 가지고 만났죠. With는 뭐뭐 함께니까. Your boy is going to live. 당신의 아들내미가 is going to live. 살 것입니다. Be going to는 미래. Be going to. 이런 거는 무조건 외워야 하지요. 뭐 뭐 할 것이다, 할 예정이다. 그래서 아이가 살아나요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Servant가 그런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On his way home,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Your boy is going to live. 그 다음에 52를 보면요.
He asked them what time it was when his son got better, and they answered. 그가 물었습니다. 그들에게, 이거는 servant가 되겠죠. 방금 servant가 언급이 됐는데 이 servant들에게 물었는데 몇 시, what time, 요 it는요 시간을 할 때는 이거는 비인칭 주어라고 하죠. 비인칭 주어. 그래서 뭐 그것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게 몇 시였지? What time it was. 그게 몇 시였냐? 시간을 물을 때 보통 it를 사용을 합니다. 그게 몇 시였노? 라고 물었습니다. 관계사지요. When. 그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son이 got better. 요거 get better. 요는 좋아지다 이 말이죠. 좋아지다인데 better는 good의 비교급이잖아요. 좋아지게 되었을 때가 몇 시였느냐 하는 것을 물었습니다. He asked them what time it was when his son got better. 했는데 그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Answered 했습니다. It was, 그거는요, 1 o'clock yesterday, 어제 1시였습니다. 어제 오후, 그죠? 그때는 뭐냐면 the fever left him. Fever는 열입니다. 열. 말하면 fever, fever 합니다. Left는 leave의 과거죠. Leave, 떠나다 이 말입니다. 그를 떠났을 때가 오후 1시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He asked them what time it was when his son got better, and they answered, "It was 1 o'clock yesterday afternoon when the fever left him." 방금 잘라서 읽은 대로 이해를 하면 되겠죠. He asked them what time it was when his son got better, and they answered, "It was 1 o'clock yesterday afternoon when the fever left him." 우리말로 완전한 번역을 하는 거, 이거 영어 공부에 그다지 도움이 안 됩니다. 자꾸 그거 생각하다 보면 영어를 진도를 못 나가죠. 보이는 순서대로 읽고 이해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53. Then the father remembered that it was at that very hour when Jesus had told him. 그때에 그 아버지가 기억을 했습니다. Remember 했는데 접속사 that 내용을 담고지 항상 그것이요. At that very hour. 요거는 at는 뭐 우리 말에 뭐 에 이렇게 되고요. That very hour는 바로 그 시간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이 강조입니다. Very hour.
요거 이제 조금 연습할 필요가 있는데요. Very는 우리가 very much 할 때 이런 것만 외우고 있는데 뭐 very beautiful 이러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very가 형용사처럼 쓰였는데요. 우리가 그 남자를 이야기할 때 그 남자를 때 that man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very를 넣게 되면 that very man이 되면요. 바로 그 남자, 바로 그 남자. 강조가 되잖아요. 그래서 that hour 하면 그 시간인데 that very hour 하면 바로 그 시간, 바로 그 시간이었더라 하는 것을 기억을 한 거예요. When Jesus had told him, 예수께서 뭐 했을 때 had told him, 이전 과거죠. 이전 그에게 말을 했을 때 이 말입니다. 이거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늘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전 과거라고 했습니다. 이전 과거. 요 과거 시점을 이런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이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Your son will live. 너희 아들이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he and all his family, 가족이 believed, 믿게 되었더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0, 54, 4장까지, 4절까지만 했네요. 자, this was the second miracle입니다. 두 번째 miracle이죠. Miracle이 되겠습니다. Second miracle인데요. That Jesus performed, 예수께서 perform, performance라는 말 우리가 많이 쓰죠. 퍼포먼스 했던 이 말입니다. 했다 이 말이죠. 쉽게 말해서 공연했다, 실행했다, 이행했다. 예수께서 퍼포먼스 한 그 second miracle이 되겠습니다. 뭐 후에 after coming 온 이후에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주디아에서 갈릴리로 왔죠. 주디아는 유대 땅을 주디아라고 합니다. 주디아. This was the second miracle that Jesus performed after coming from Judea to Galilee. This was the second miracle that Jesus performed after coming from Judea to Galilee. 이렇게 읽고 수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르는 단어 철저히 외우시고 유대인들 공부 방법에 보면요. 항상 침묵으로 하는 경우가 없다고 하죠. 소리 내어서 짚어가면서 하나하나 공부를 철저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This was the second miracle that Jesus performed after coming from Judea to Galilee. 감사합니다.